네, 정건아의 인생이야기. 정말 오랜만에 돌아온 심층 토크입니다. 무려 가치가치에서 미국 정치에 대해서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미국 대선이 있기 전에 해리스 대 트럼프로 심층 토크를 했던 적이 있는데 이번에는 트럼프 행정부, 지금 얼마나 됐죠?
반년 정도? 네.
반년 정도? 한국인이 <laughs> 평가하는 미국 트럼프 행정부에 대한 평가, 그리고 향후 정국까지 다채롭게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희가 뭐 의도한 건 아니지만 트럼프 행정부에 대한 입장이 딱 완전 반반이잖아요. 네.
그렇죠. 저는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의 스탠스가 지금 장기적인 관점에서 미국의 국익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반대로 도널드 트럼프야말로 미국인 입장에서 봤을 때 정말 최고의 대통령이다 라고 생각하는 쪽입니다.
음.
그래서 이 영상을 이제 보시기에 앞서서 저희는 뭐 미국 정치 전문가도 아니고 사실 뭐 일개 그냥 정치외교학과 학생으로서의 입장을 밝히는 거기 때문에 뭐 이게 맞네 틀리네 이런 댓글들은 남겨봤자 의미가 없다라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요.
그냥 전공생. 음.
이 친구들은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정도로만 조금 알아두셨으면 좋겠고, 뭐 혹여나 잘못된 정보를 저희가 말했으면 뭐 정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음.
그러면 뭐 일단은 <laughs> 한 줄평부터 하고 갈까요?
네. 항상 하고 있던 생각이 있어가지고 깡패도 이런 깡패가 없다.
네. <laughs> 오케이, 저는 딱 떠올랐습니다. 미국 최고의 황금기로 가기 일보 직전. <laughs> 그러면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하고 난 이후의 시기부터 저희가 다뤄보면 좋을 것 같은데, 가장 큰 이슈가 있었잖아요.
어.
관세. 이거에 대한 기본적인 스탠스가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간단하게 얘기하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관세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갖고 있는지.
네. 일단 트럼프 행정부가 관세를 미국이랑 수출을 주고받는 주요국들을 상대로 어마어마한 폭의 관세 인상을 적용을 했잖아요.
네.
뭐 상호 관세 같은 경우는 각 국가별 상대로, 트럼프가 일본을 상대로 상호 관세 몇 프로 적용한다, 혹은 뭐 인도를 상대로 몇 퍼센트 적용한다, 이거는 상호 관세인 거고, 그리고 또 품목별 관세가 또 따로 있죠. 반도체는 반도체대로, 철강은 철강대로 이런 식으로 하는데, 처음에는 우리나라를 상대로 관세를 몇 퍼센트 적용한다고 했었죠?
50%로 알고 있기는.
네, 50% 적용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했다가 결국에는 협상 과정을 통해서 상호관세 15% 정도로 맞춰줬고, 근데 트럼프가 관세를 인상하려는 명분은 이거였죠.
네.
모든 나라들이 미국을 상대로 불합리하게, 불공정하게 이익을 취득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무역 수지가 미국이 계속해서 적자를 내고 있다라는 걸 명분으로 관세 적용을 시킨 거죠.
네.
근데 사실 미국은 무역수지 적자가 당연한 나라입니다. 아시겠지만은 미국은 기축통화국입니다. 달러를 통해서 전 세계의 많은 나라들이 이제 수출을 하고 무역을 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의 달러가 전 세계에 유통이 되는 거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그 달러 패권을 통해서 미국이 장기적인 패권을 유지하려는 게 지금 미국의 경제 전략이거든요. 근데 그러한 것을 간과하고 단순히 이제 무역 수지를 수치로 내걸어 가지고 전 세계 국가들이 미국을 상대로 불합리한 무역을 하고 있다, 불합리한 이득을 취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은 엄청난 선전선동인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반대로 관세는 트럼프 행정부가 집권하게 된다면 불가항력적으로 될 수밖에 없는 구조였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미국이 손해보는 장사를 안 하려는 트럼프의 태도가 계속 보였잖아요.
네.
사업가적인 정신으로 관세를 매겨서 손해보는 장사를 안 하겠다라는 기조로 국가 간의 협상을 시작을 했는데, 트럼프 행정부가 왜 미국인들한테는 정말 좋은 대통령인지라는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너무 가스라이팅을 잘한다는 거예요. 지금 보면 트럼프 행정부가 결과적으로 거의 모든 국가를 상대로 관세 매기기에 성공을 했잖아요. 근데 실제로 원래 매기려고 했던 관세가 막 50%, 뭐 어디는 뭐 80%, 70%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막 매긴다고 막 표까지 들고 와가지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하루아침에 이경원이 사라졌죠.
<laughs> 예.
우리나라 돈으로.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뭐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스탠스를 바꾸면서 그걸 조절을 하긴 했는데, 결과적으로 이렇게 크게 뭐 한다고 해놓고서 나중에 와가지고 이렇게 세부 품목들을 조절하면서 나온 관세들의 각국에 대한 반응이 어? 나름 잘 막았다. 성공적인 대처인데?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사실 한미 FTA를 체결해가지고 관세가 없었잖아요. 예, 무관세인 상황에서 어쨌든 지금 15%, 25%, 뭐 철강이나 이런 데는 더 많은 관세를 매기게 됐는데, 나름 잘 버텼다라고 국가들이 판단할 정도의 가스라이팅을 성공했다라는 것 자체가 트럼프 입장에서는 굉장히 성공적인 협상이었다라는 거를 말하고 싶고, 당연히 미국 관점에서 정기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돈이 생겼다는 것 자체는 미국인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성과 중에 하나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일단은 갖고 있습니다.
무관세죠. 네. 협상을 성공했다라고 보진 않습니다, 저는.
네.
이거는 협상을 성공하려면은 어느 정도 비슷한 위치에서 비슷한 힘을 가지고 비슷한 국력을 가지고 있는 국가들끼리에서 이득을 취했다면은 그거는 협상의 성공이라고 봐야 되는 건데, 근데 이거는 미국이라는 그 초강대국의 그 초패권의 힘으로 약소국들을 찍어 누르는 식으로 했기 때문에 이거는 삥 뜯는 거라고밖에는 생각이 안 되고, 실제로 미국이랑 국제적인 rivalry가 어느 정도 형성되어 있는 중국의 시진핑이나 푸틴과의 협상을 봤을 때는 정말 별 볼 일이 없잖아요, 도널드 트럼프가.
음. 네. 그쵸. 많이 약하다고 평가를 받고 있죠.
네. 네. 그런데 이제 한국이나 뭐 다른 유럽 국가들이나 이런 국가들을 상대로, 약소국들을 상대로, 상대적으로 약소국들을 상대로 이런 식으로 취하는 건 이거는 깡패짓인 거죠.
네. 네. 네.
협상의 기술이 아닌 거죠, 그것은.
네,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미국이 이상적인 경찰 국가를 하는 역할은 이미 지났다. 미국이 강대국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합리적인 이상적인 대화 체계를 갖춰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거는 약소국의 입장에서 그냥 희망사항일 뿐 꼭 미국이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뭐 국제법이라든지 뭐 이런 거 질서는 없잖아요. 네.
미국이 꼭 약소국들을 상대로 온정 어린 태도로 해줘야 된다라는 배려를 해줘야 된다 이런 거를 말하는 게 아니라, 미국의 장기적인 플랜을 비춰봤을 때 전 세계의 수많은 국가들과의 신뢰를 저버리는 행동을 지금 최근 트럼프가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걸 미뤄봤을 때 미국이 무역수지 적자를 감소하면서까지 지금까지 관세를 안 매기고 자유무역을 해왔던 이유가 뭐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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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것은 달러 패권을 유지하기 위한 거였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지금 미국이 이제 자유무역을 스스로 파괴하고 있고 관세를 매기고 있고 그런 과정에서 과연 달러 패권이 언제까지 갈 것인가, 그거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음. 음. 근데 어느 정도 공감을 하는 주장인 것도 맞는 게, 저도 개인적으로 지금 트럼프 행정부가 하고 있는 전략은 상승하고 있는 패권국이 할 만한 행동은 아니다. 오히려 미국은 쇠퇴하고 있는 패권국이기 때문에 이런 전략을 취하고 있다라고 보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정말로 미국 원톱 체제가 무너지고 다른 기축 통화국이 발생해서 미국 중심의 질서로 흘러가던 세계 질서가 변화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렇죠.
관세를 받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미국 안에 소비자가 부담해야 되는 비용이 늘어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물가 상승이 따라오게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미국이 물가가 어느 정도 지금 안정화되어 있는 것은 미국이 다른 이제 생산 제조업 국가들, 그러니까 제조업 국가들, 중국이나 동남아시아라든지 인도라든지 이런 국가들의 공장을 지어가지고 최대한 생산 단가를 낮춘 다음에 수입해오는 구조로 지금까지 미국이 물가를 안정화시켜 오고 있었는데, 거기에 관세를 매기기 시작하면은 물가 상승이 당연히 따라올 수밖에 없는 거겠죠.
음.
그래서 이제 트럼프가 내놓은 조건은 너네 관세 안 내려면은 미국에 공장을 지어라.
음.
미국에서 생산한 제품을 하면은 너네 기업들은 관세도 안 내도 되고 물건은 물건대로 팔아줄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지만은, 근데 미국에서 공장을 지어가지고 생산을 하면 하는 게 문제가 뭐가 되냐? 인건비거든요.
음.
동남아시아의 인건비, 중국의 인건비랑 미국의 인건비랑은 정말 뭐 몇 배가 차이 나는 수준으로 갈 텐데, 그렇게 되면 당연히 생산 단가가 올라가고 물가가 상승하고 그것을 부담해야 되는 소비자의 부담도 늘어나고, 그렇게 되면은 미국의 국민들 입장에서는 안 그래도 최근에 이제 계란값 인상 폭등 때문에 대란이 있었잖아요.
음. 네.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정권 지지율이 박살이 나 있었고, 트럼프 행정부의 지지 기반이 물가 상승과 어느 정도 연결이 돼 있다는 것이 확인이 됐는데, 여기서 관세까지 뭐 계속해서 올린다든지 혹은 지금의 스탠스를 유지하면은 단기적인 관점에서도 효과를 보기가 힘들 것이다.
음.
단순히 그냥 트럼프가 자신의 집권을 위해서 자신의 어떤 지지층, 미국의 이제 쇠퇴한 백인 노동자들, 제조업에 종사하고 있는 노동자들을 겨냥하기 위한 포퓰리즘적인 성격이 너무 강하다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음. 아, 우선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집권 2기잖아요. 여기서 뭐 재선을 하거나 노벨상을 받지 않는 이상 뭐 사실 여기서 저는 더 열심히 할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근데 왜 열심히 뭐 관세를 하면서 본인의 뜻을 계속 이렇게 펼치고 있냐? 이거는 포퓰리즘이 아니라 진짜 그분의 신념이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30년 전인가요? 40년 전인가요? 이미 그 뉴욕타임스에다가 본인의 사비를 <laughs> 들여가지고 우리나라가 일본 같은 이런 강대국에 관세를 매겨야 되는 이유를 구구절절하게 뉴욕타임스나 이런 신문에다가 본인의 의견을 적은 적이 있어요.
네.
대통령이 아니고 뭐 그때는 유력 정치인은커녕 그냥 사업하고 있을 때.
네.
그러니까 이미 트럼프의 그 관세 정책은 하루아침에 생겨난 정책이 아니라 이미 트럼프가 40년 전부터 하고 싶었던 정책을 지금 대통령이 돼가지고 하고 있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국민들을 포퓰리즘으로 이런 섭외하기 위해서 이런 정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본인의 신념을 지금 펼치고 있는 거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를 매긴다고 했을 때 물가 상승이 일어날 거라는 거를 예측을 못했을까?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물가 상승에 대한 나름의 전략을 또 가지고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죠.
네. 근데 미국 내 경제 상황의 변동은 지금부터라고 봅니다.
네.
이제 관세 협상 타결이 8월 초에 이루어졌고 보통 경제 정책이 실행이 되면은 한 2년 정도의 시차가 있거든요. 그에 대해서 나타나는 효과들은 2년 후에 발현이 되기 시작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트럼프 집권 한 중후반기 들어서 아마 평가를 해야 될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트럼프가 재집권을 노리고 있을 수도 있다라고 저는 <laughs> 생각을 합니다.
음.
헌법상으로 트럼프가 대통령을 다시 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다시 대통령 선거에 출마할 수가 없습니다.
네. 음.
근데 어떤 얘기가 있냐면은 JD 밴스가 대통령 후보로 나가고 도널드 트럼프가 부통령 후보로 러닝메이트로 나간 다음에 JD 밴스가 대통령직에서 사퇴를 하게 되면은 부통령이 그 대통령직을 승계받게 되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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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국 헌법상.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식으로 트럼프가 재집권을 할 수도 있다.
음.
이런 농담을 트럼프가 직접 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의 시대가 이번 4년만 버티면 되는 거 아니냐.
<laughs> 음.
저는 그렇게 낙관적으로 보진 않습니다.
음.
혹시 모른다.
그렇다면 과연 트럼프가 아닌 뭐 민주당의 뭐 해리스가 되든 다른 사람이 됐을 때 미국의 이런 보호무역적인 이 스탠스가 과연 달라질까? 저는 그건 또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기본적인 흐름 자체가 트럼프가 이 흐름을 만들었다가 아니라 이런 흐름이 됐기 때문에 트럼프라는 사람이 등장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당장 관세라는 정말 자극적인 이름으로 이렇게 불리긴 하지만 동맹국들의 안위나 <laughs> 그리고 신뢰 이런 것보다는 미국의 이익을 우선시한다라는 그런 기조가 트럼프가 아니더라도 그런 방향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게 제 생각이라는 거죠. 결과적으로 트럼프 1기 행정부 이후에 들어온 바이든 행정부의 전반적인 기조를 보면 보호무역과 뭐 거리가 있었던 방향이었냐?
네.
아니었거든요. 뭐 중국에 때린 관세를 철회했냐? 그것도 아니었고, 기본적으로 바이든 행정부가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행정부가 했던 방식에 180도 반대되는 정책을 했던 것도 아니고 그 정책들을 뭔가 승계하는 느낌으로 계속 운영을 해왔기 때문에 이 흐름은 사실 불가항력적이다.
예전부터 말씀드렸지만 도널드 트럼프가 흐름을 만들었다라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무언가 우리가 복지를 할 때도 예를 들어서 전 국민들한테 뭐 한 달에 10만 원씩 주겠다, 이런 기본소득적인 이야기를 했을 때 처음에 실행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한 다음에 내년도에 이거를 줬다 뺐으면 사실 안 되거든요.
네. 네. 음.
그러니까 국민들이 받고 있던 혜택 그런 거를 뭐 국익의 관점에 관계없이 내가 받고 있던 거를 다시 내려놓아야 된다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정치에선 성립이 불가능하다고 보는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도널드 트럼프가 처음에 받기 시작한 관세 정책도 애초에 시작을 했으면 안 됐다라는 거죠. 그거를 시작했기 때문에 다음 정권도 그거에 대해서 철회를 할 수 없는 상황에서 박치는 거고, 그래서 지금 도널드 트럼프가 받기 시작한 보편관세 10%도 철회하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다음 정권도. 다만 그 흐름을 만든 거는 도널드 트럼프였고 그 흐름 자체가 장기적인 관점에서 미국의 대전략에는 악영향이 갈 수밖에 없다.
네.
미국의 불확실성을 키우게 되기 때문에 미국이 지금 견제해야 되는 중국이라는 국가, 중국이 다른 나라들의 관계에서 비집고 들어갈 틈을 트럼프 대통령 본인이 스스로 계속 만들어주고 있다.
네.
본인은 계속해서 자기는 중국과 거리를 둬야 되고 중국은 뭐 나쁜 놈들이고 공산당이고 사회주의자들 쳐내야 되는 사람들이라고 주장을 하지만 강경한 스탠스로 중국을 쳐내고 싶어하지만 지금 역대 어떤 정권보다도 친중 정책을 펴고 있는 대통령이 도널드 트럼프다.
네. 네. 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게 왜 문제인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을 대하는 태도 역시 적절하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왜냐하면 미국과 중국은 물론 지금은 라이벌의 위치에 있어서 뭐 이렇게 경쟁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미국과 중국은 경제적으로 뗄 수가 없는 관계예요.
그렇죠.
그렇다면 중국을 겉으로는 싫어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런 태도 자체가 이것 역시 미국의 국익으로 봤을 때는 이익에 부합하는 행동이다. 트럼프 대통령은 그걸 아는 거죠. 중국과 친하게 지내야 어쨌든 미국이 손해보지 않고 미국도 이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걸 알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의 중국이 예전의 중국이 아닙니다.
네.
더 이상 뭐 후진타오 시절, 장쩌민 시절의 중국이 아니고 지금 시진핑 체제, 대국 굴기의 중국이란 말이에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체감하실지 모르겠지만은 대만 해협에서의 위기가 지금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고조될 가능성이 크거든요.
음.
그래서 10년 안에 실질적으로 전면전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는 지역이란 말이에요.
네.
대만 해협에서 급변 사태가 발생했을 때 미국이 과연 어떻게 행동을 할 것인가, 미국이 과연 직접 개입을 할 것인가. 지금 당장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을 하고 있는데 미국이 군사를 파견하지 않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대만 해협 문제를 어떻게 조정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미국이 적극적으로 푸시를 해준다는 그런 신뢰가 없는 한 전 세계의 모든 국가들이 미국에 대한 불확실성을 어느 정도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음. 네.
도널드 트럼프가 말로는 중국을 엄청나게 때리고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누구보다 친중적인 행동을 하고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유럽의 많은 국가들, EU가 트럼프에 대해서 불확실성을 가지고 신뢰를 할 수밖에 없는 이유고, 신뢰를 하지 않게 되면은 미국의 동맹국들이 점점 뭐 당장은 이탈 안 하겠죠.
네. 네.
점점 이탈하게 될 가능성이 커지지 않을까.
트럼프가 그런 잘못된 흐름을 만들었다, 뭐 그거를 인정한다 하더라도 이미 그 흐름은 시작된 지 꽤 됐고 그거를 다시 뒤집을 수가 없어요.
네.
이 흐름에 적응하면서 바뀐 국제사회에 적응을 해야 되는데 지금 뭐 트럼프의 행정부가 마냥 잘못됐다, 트럼프 당신은 지금 국제사회를 망치고 있다라고 비난만 하는 것은 어차피 지금 사회에서는 의미가 없다라는 게 일단은 제 생각이라는 거죠.
네. 네. 어쨌든 제 기준에서는 트럼프는 안 좋은 대통령이고 이제 정치를 잘 못하는 대통령인데, 그런 트럼프를 대한민국 사람인 정건아가 지지하는 게 이해할 수가 없는 상황인 거죠.
음. 저도 근데 이 주장에 대해서 공감을 해요.
네.
왜냐하면 미국의 국익을 우선하는 트럼프 대통령의 포지션상 당연히 한국 국민인 뭐 저나 김태형 씨 같은 경우는 트럼프 대통령의 그런 스탠스를 좋아할 수가 없거든요.
아, 그렇죠. 네.
근데 왜 제가 이걸 지지를 하냐? 내가 만약에 <laughs> 미국의 대통령이었으면 그렇게 했을 것 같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그 방향성과 트럼프 대통령이 정확히 일치하고 있기 때문에 두둔을 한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고, 그럼 그 얘기를 조금 해보면 될 것 같은데, 그럼 과연 한국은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하는가? 이번 이재명 대통령의 한미 정상회담은 어떻게 바라볼 수 있는가? 어떤 평가를 내리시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정상회담에 대한 평가 자체는 사실 뭐 못하진 않았습니다. 사고는 안 냈잖아요. 2월 달에 젤렌스키 대통령이 워싱턴 가가지고 참사를 당하셨잖아요.
예. 예. 아, 그쵸.
그런 상황은 안 당하셨고, 그래서 일단은 뭐 그런 평가가 있더라고요.
네.
비대명이다. 너무
아, <laughs> 너무 빨아줬다.
네, 너무 빨아주고 온 거 아니냐.
예.
근데 저는 트럼프 대통령을 대하는 방식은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워낙 감정적인 인물이고 칭찬에 약한 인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실제로.
예. 네. 아, 그쵸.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뭐 사업가고 미국의 대통령이니까 뭐 그런 칭찬도 뭐 전략적으로 판단해서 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저는 실제로 그분은 꽤 감정적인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뭐 잘 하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리고 뭐 미국이랑의 연대를 강화해야 되는 방향은 맞죠. 어찌됐든 간에 우리나라가 어느 정도 손해를 보고 양보를 하는 한이 있더라도 한미동맹에 손해가 가는 행동을 하면 안 돼요. 뭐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중국에도 셰셰하고 그런 부분들은 앞으로는 조금 자제를 해야 되는 거죠. 네, 어쨌든 중국이 아까 말했다시피 예전의 중국이 아니기 때문에 중국을 견제하는 그 흐름에 어느 정도는 탑승을 해야 되는 거죠.
음.
완전히 간다기보다는 우리나라의 국익에 도움이 되는 안에서.
저도 그 한미 정상회담에 대한 평가는 태형님이랑 일치합니다. 일단 사고 안 당한 게 다행이다. 왜냐하면 젤렌스키 대통령이 저번에 그 방문했다가 제대로 회담 장면이 생중계가 되면서 전 세계로 퍼져버렸잖아요.
네. 네.
일단 그런 외교 참사를 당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일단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실제로 좀 위험했어요. <laughs> 예.
일촉즉발의 상황이 있었죠.
예, 위험했고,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거기서 열심히 진짜 혀를 잘 굴려가지고 잘 했기 때문에 예,
네. 네. 당신은 피스메이커가 되라. 나는 페이스메이커를 하겠다.
나쁘지 않은 한미 정상회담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게 뭐 외교적인 홀대를 당했다, 외교 참사였다라고는 사실 생각을 안 하는 게, 그 자리 자체가 이재명 대통령과 한국 입장에서는 되게 껄끄러운 자리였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가서 득볼 거는 없고 얼마나 이걸 잘 방어하냐의 싸움이었잖아요.
네. 네.
언제 또 가가지고 아 원래 저희 15% 하기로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25% 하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될 수도 있는 상황이었고, 그러니까 그런 상황 자체가 안 만들어졌다라는 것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의 이런 외교적인 행동이 미국인 입장에서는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정도의 가스라이팅이 되어 있다라고 보는 거죠.
네. 그러니까 미국이 그렇게 우리나라를 상대로 이득을 가져갈 수 있었던 것은 우리나라가 절대적인 국력의 차이에서 아래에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니까 그것은 협상의 기술이 아니다. 트럼프 본인이 쓴 책이 있잖아요.
음.
협상의 기술이라는.
트럼프가 말하는 협상의 기술은 진짜로 머리를 써가지고 협상을 통해가지고 이득을 가져오는 게 아니라 그냥 강한 사람이 약한 사람한테 삥 뜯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이번에 우리나라한테 챙겨간 돈만큼의 신뢰를 앞으로 잃을 것이다.
이미 강대국이 약소국을 상대로 가져갈 수 있는 돈을 트럼프는 가져온 거다. 원래는 뭐 경찰 국가라는 이유로, 미국이 세계 중심이다라는 이유로 사실 그런 것들을 안 해왔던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그냥 했을 뿐이다 라는 거고, 그런 흐름은 나중에 민주당의 대통령이 되든 뭐 다른 공화당의 다른 대통령이 되든 간에 그런 흐름은 바꾸기 어렵고, 그렇게 만들어진 흐름에 트럼프가 당선이 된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제 앞으로의 미국 어떻게 될 것인가?
모른다. 예측 불가능한 인물이다. 저는 트럼프를 상징하는 하나의 키워드가 있다면 불확실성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른다. 트럼프가 실제로 김정은과 만날 것인가 안 만날 것인가 이것도 모른다. 시진핑과 또 만날 것인가 안 만날 것인가 이것도 모른다.
네.
실제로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날 것인가 이것도 모른다. 그래서 저는 그냥 불확실성으로 남겨두겠습니다.
저는 트럼프 대통령을 상징하는 한 가지 단어 불확실성 너무 동의합니다. 근데 그거는 어쩔 수 없는 현실이다. 트럼프 대통령이 아니었더라도 불확실성은 크게 다르지 않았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이 취해야 하는 포지션, 거기에 빠르게 적응해야 된다. 언제까지 미국이 강대국인데 약소국을 이제 더 이상 챙겨주지 않는다, 동맹들을 신경 쓰지 않는다. 이미 트럼프 대통령은 2기 처음 시작하자마자 가장 먼저 때렸던 게 멕시코와 캐나다였어요. 이미 그때부터 우리는 아, 이거 험난하겠구나라는 걸 생각하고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게 저의 생각이고요. 그렇다고 민주당이 지금 미국인들의 신뢰를 받고 있냐? 그것도 아니고, 지금 민주당의 지지도가 제가 알기로는 최악의 지지도를 받고 있다라고 기사를 봤는데, 과연 트럼프가 다음 중간 선거도 결국 또 공화당의 흐름으로 갈 텐데 이 흐름을 과연 민주당이 막을 수 있을까?
음.
이것도 저는 어렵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물론 계속 얘기하는데 저희는 미국 시민도 아니고 그냥 일개 정치외교학과 학생으로서 미국을 어떻게 바라보는가에 대한 관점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저희 뭐 별점 매길까요?
별점. 지금까지 도널드 트럼프 행정평가 5점 만점에 1.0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별점.
제가 지금까지 말했던 이유들이 대체로 트럼프 행정부에 대해서 부정적인 내용이었기 때문에 다 뒷받침해줄 거라 생각하고 역사상 최악의 대통령이 되지 않을까.
네.
네.
저는 트럼프 행정부에 대한 평가 <laughs> 4.5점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예.
40년 숙원 사업을 진짜로 이루는 사람이 있구나. 그러면 저희 뭐 트럼프 대통령 뭐 탄핵당할 때쯤 다시 한번 킬까요?
아, 그러시죠. <laughs>
<laughs> 그래서 정건아의 인생이야기 심층 토크, 이번에는 미국 정치에 대한 얘기를 해봤는데요. 저희는 다음 미국 정치 관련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